안녕하세요. Motorgraph 김환영 기자입니다. 네, 오늘 만나보는 차는 렉서스 NX 삼백 에이치입니다. 삼백 에이치의 이름에서 느껴지다시피 하이브리드 카인데요. 어떤 차인지 한번 직접 살펴보시죠. 일단 전동식, 굉장히 럭셔리합니다. 어, 이렇게 전동식 테일게이트를 갖췄고요. 전동식 테일게이트가 움직이는 모습이라든지 뭐 이런 고급감이라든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이 트렁크 공간도 굉장히 잘 짜여져 있어서 뭐 이렇게 트렁크 공간에 지금 뭐 적재함에 타이어도 들어있고 타이어에, 타이어에 맞도록 이렇게 적재함을 좀 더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이 서스펜션을 잘 만들어서, 어, 이 그 적재함 부분이 공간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타이어를 넣고도 남는 공간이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덮개를 일단 덮고, 일반적인 에스유브이에 비해서 뭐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만 어쨌든 이 데크가 그다지 낮은 편은 아닌 살짝 좀 살짝 좀 높이가 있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이렇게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폴딩이 되는 이런 고급감이 이 차의 어떤 인상적인 부분입니다. 네, 뭐 폴딩 되는 게 뭐 그렇게 대단해 이럴 수 있는데요. 어, 폴딩이 이렇게 전동으로 되고 뿐만 아니라 다시 올라오기도 한다는 거죠. 이 정도 된다면 고급감이 있다고 느껴지시겠죠. 그리고 앞좌석도 보면 굉장히 럭셔리합니다. 이 렉서스 특유의 어떤 그 계기판이라든지 뭐 이런 실내 인테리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 차가, 어, 왜 라브포가 아니라 렉서스인가, 왜 도요타가 아닌가, 아니라 렉서스인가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잘 보면 여기 오디오도 마크 레빈슨 오디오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 뭐, 뭐 자동으로 되는 여러 가지들이 여기 놓여 있고요. 계기판은 평소에는 디지털이 나타나지 않고 이렇게 피-, 필요한 경우에만 디지털이 나타나는 그런 계기판으로 되어 있습니다. 아, 해치를 열고 탔네요. 열고 탔으면 닫을 수가 있어야 되겠죠? 네, 해치를 이렇게 누르면 해치가 이렇게 닫힙니다. 어? 해치에도 스피커가 달려 있어요. 우퍼 하나가 이 해치 안에 달려 있기 때문에 그 만약에 그 서브우퍼로서의 역할도 하면서 공간도 지나치게 잡아먹지 않는 뭐 이런 역할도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아무 소리도 나지 않는데 이렇게 앞으로 전진하는 거죠. 이런 느낌이 굉장히 묘합니다.
약 육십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아주. 이 차의 하이브리드는 그 전까지의 그런 일반적인 정숙함에서 한 단계 더 넘는 그런 정숙함입니다. 사실 하이브리드라면 사실 모터만 도는 소리만 들리겠지 라는 생각이 들지만, 생-, 생각이 들지만 그 모터 도는 소리가 생각보다 큽니다. 그 큰 소리가 전혀 들리지 않도록 계기판이 굉장히 예쁘죠? 뭐 평소엔 이렇다가 계기판을 누르면 차츰 밝아지는 이런 느낌, 굉장히 좋습니다. 계기판은 굉장히 특이하죠. 뭐 다른 하이브리드를 몰아보신 분들은 뭐 익숙할 수 있는데, 이 하이브리드는, 어, 렉서스 하이브리드는 이런 계기판 구성이 많죠. 뭐 왼쪽에는 얼마나 모터가 사용되거나 충전이 되거나 이런 것들을 보여주고,
약 육십 미터 전방에 신호와 속도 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규정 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그리고 오른편에는 속도계를 보여주고, 그러다 보니까 알피엠 게이지가 없죠. 그러니까 알피엠 게이지가 그렇게 차를 운행하는데 그다지 중요하지 않은, 않다는 의미도 됩니다. 알피엠 게이지가 없이, 어, 모터만, 알피엠은 전혀 뜨지 않고 모터만 가지고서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알피엠 게이지는, 어, 과감히 생략이 됐습니다. 이 터치패드인데 이 터치패드가 굉장히 독특합니다. 보통 이제 운전하면서 터치패드 어떻게 사용해? 뭐 이렇게 하면 손이 안 닿잖아요. 그러니까 운전하면서도 사용할 수 있는 터치패드를 많은 메이커들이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 차도 당연히 그런 게 있는데, 그러면서 모니터를 보지 않고서 터치를 한다는 게 어떻게 가능해? 사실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 이 뭐 렉서스는 이런 식으로 했습니다. 터치패드를 움직이다가 해당 위치에 가면 톡톡 튀는 겁니다. 톡톡 튀어서 실제로 그 모니터를 보지 않고도 아, 여기가 터치가 되는 부분이구나 라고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가장 진부한 형태의 터치패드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문지르면서 위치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뭐 쉽게 아, 여기서 터치가 되겠구나 라는 느낌으로 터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톡톡톡톡 하는 느낌이 드는데, 아, 여러분들한테 직접 뭐 느낄, 느끼도록 해드릴 수 없는 점이 조금 아쉽네요. 네, 아마 소리가 들릴 수도 있는데 조금이지만 소리가 좀 들립니다. 네, 이런 식으로 터치패드가 만들어져 있고 굉장히 구성은 굉장히 좋습니다. 어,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뭐 완전히 그 병, 통합되어 있는가 이런 부분에서는 뭐 그 전용 내비게이션을 사용하고 있진 않은데, 요즘 전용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는 수입차를 보면 야, 이런 거 그냥 떼버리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 때가 많습니다. 어, 이 차 같은 경우는 전용 내비게이션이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다는 생각도 드네요. 어, 개발 비용은 더 적게 들었을 거고요. 뭐 요즘 뭐 수입차 메이커들 안 되는 부분은 안 되는 거죠. 그런 부분은 미리 빼서 그냥 제공하지 않는 게 좋다는 생각도 듭니다. 이브이 모드를 켰을 때는 배터리가 좀 많을 때 이브이 모드를 켜서 배터리를 가지고서 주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거고요. 지금은 이브이 모드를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배터리가 너무 작기 때문이죠. 뭐 양쪽 좌석 모두 통풍 시트가 마련되어 있고 버튼들이 너무 오밀조밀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라? 이런 부분에 수납 공간이 있네요. 어이? 거울이 있어요? 아무튼 뭔가 아기자기한 부분이긴 한데 너무 아기자기한 부분이네요. 이건 뭐 이런 걸 차에다가 이런 느낌이 듭니다. 전화기 충전하는 데인가 봐요. 켰을 때 전화기가 충전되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뭐 물론 전화기 중에서 충전 시스템이 지원되는 전화기만 가능하겠죠. 뭐 유에스비를 꽂는 단자도 두 개씩 마련되어 있고, 그러면요, 장점 세 가지는 첫 번째, 어, 굉장히 럭셔리한 실내를 갖췄다. 보면 우레탄이라든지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거의 느껴지지가 않고요. 거의 많은 부분이 가죽으로 덮여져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부분도 다 가죽이고, 지금 뭐 이런 부분만 우레탄으로 되어 있는데요. 뭐 측면도 이런 부분은 가죽이고 이런 부분만 우레탄, 우레탄으로 되어 있는데, 우레탄 자체의 품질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 그래서 이 실내를 보면 굉장히 럭셔리로 똘똘 뭉쳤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이런 부드러움도 이런 것까지 신경을 썼다는 건 뭐 굉장한 거죠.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어, 오디오 성능이 굉장히 우수하다. 그리고 세 번째, 오디오를 켜보겠습니다. 정말 충격적인 <laughs> 수준의 오디오 성능입니다. 밸런스가 굉장히 좋고요. 네, 이 차를, 이 차에 관심이 없는 분도 이 차의 오디오는 한 번쯤 경험해 보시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오디오는 정말 훌륭한 오디오네요. 이거는 적어도 몇 개월간 들으면서 오디오도 aging이 되고 귀도 aging이 되면서 그 퀄리티에 대해서 다시 평가를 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첫인상은 굉장히 좋은 오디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세 번째, 뒷좌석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다. 어, 사실 뭐 소형 에스유브이의 뒷좌석 공간은 있으나 마나한 공간이거나 아니면 뭐 어린애들만 타라 뭐 이런 공간이기 쉬운데요. 이 차 같은 경우는 뒷좌석이 굉장히 사용하기 충분한 정도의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알엑스에 비해서 이 차가 조금 작아요. 네, 뒷좌석 공간이 조금 작은데도 불구하고 실제로 앉아보면 머리 공간이 충분히 나옵니다. 높인다고 해도 닿을랑 말랑한 정도? 이렇게 해야 간신히 닿을 정도? 절대로 이렇게 세게 닿진 않는, 제가 앉은 키가 굉장히 큰 편인데도 간신히 닿을 정도의 그런, 어, 뒷좌석 공간을 갖고 있네요. 그러니까 충분하다는 얘기죠. 이렇게 세 가지의 장점을 같이 살펴볼 수 있겠네요. 차를 운행하고 나서는 또 다른 장점들이 보이겠죠. 어, 그러면 차의, 이 차의 단점, 단점, 차를 운행하기 전에 이 차의 단점을 살펴보면 가격이 너무 비싸다. 사실 이 차는 기본적으로 뭐 소형 에스유브이고 소형 에스유브이의 경쟁차들에 비해서 어, 가격이 좀 비싼 편입니다. 두 번째, 이 차의 사륜구동은 전자제어식이다. 아니, 전동식이다 라고 해야 맞겠네요. 이 차의 사륜구동은 전동식입니다. 전동식이라는 게 무슨 말이냐? 보통의 사륜구동은 전동식이라는 것을 사용하는 경우는 없죠. 모, 엔진이 앞바퀴와 뒷바퀴를 동시에 굴리는 방식, 그래서 한쪽 바퀴가 미끄러지면 그쪽으로 힘을 보내는 방식인데, 이 차의 사륜구동은 앞바퀴는 엔진으로, 뒷바퀴는 전기모터로 이렇게 주행을 하는 사륜구동입니다. 뒷바퀴에는 전기모터 말고는 다른 구동이 없기 때문에 험로를 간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큰 도움이 안 되죠. 대신에 이제 차가 뭐 미끄러운 길을 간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뒷바퀴에서 굴러가는 구동력이 조금은 도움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어, 평소에는 연비를 높이기 위해서 뒷바퀴 주행 기능이 사용되는 거고요. 어, 사실 사륜구동의 의미는 그다지 크지 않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산에 오른다거나 이런 경우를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연비를 높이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 그리고 빗길에서의 어떤 안정성을 조금, 조금 더 향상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는 휠베이스가 경쟁 모델에 비해서 조금 짧다는 겁니다. 휠베이스가 조금 짧고 차 폭도 조금 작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조금씩 작아요. 조금씩 작은 차체를 갖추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포티지하고 비교를 해본다면 스포티지보다 길이는 더 깁니다. 휠베이스는 더 짧고 길이는 더 길다. 이건 무슨 의미냐? 트렁크 공간이 더 넓고 뒷좌석 공간이 더 넉넉하다는 거죠. 대신에 폭은 좁습니다. 폭은 좁기 때문에, 어, 이 옆 사람과 어떤 그 좀 더 유대관계가 더 좋아질 수 있으려나요? 어쨌든 그런 부분이, 어, 조금은 작다는 게 이 차의 또 하나의 단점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장점 셋, 단점 셋을 살펴봤습니다. 그럼 이제 한번 차를 시승해보고 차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음 주행하죠.
샤시는 아주 느낌 좋았고요.
음.
근데 조금 순해요.
음.
포텐셜이 많고요.
음.
엔진이 너무 순해요. <laughs>
엔진이, 아, 그러니까 이제 이게 달리는 사람은 좀 이따 이 점 영 티를 사라 이런 의미.
근데 그러면서 샤시 쪽은 조금 더 많이 조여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아니, 너무 순해요.
어, 전, 전 되게 탕, 탕탕하다고 생각, 샤시를 더 조인다고요?
포텐셜에 비해서. 아니, 단단하긴 한데 서스펜션이 너무 소프트해요.
아, 강성은 아.
그래서 포텐셜이 많아요.